체육학사 따려고 육 개월 수업 들었는데 막상 보니 대학원 지원이 안 된대요. 저렴해서 등록했더니 과제랑 시험이 너무 어려워 중간에 포기했어요. 실제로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체육학사를 준비하시나요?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취득? 아니면 대학원 진학? 아니면 트레이너 브랜딩? 사실 목적에 따라 교육원 선택은 달라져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체육학사 팔 개월 만에 따는 방법, 실패 없이 교육원 고르는 기준, 학점 빠르게 채우는 꿀조합 자격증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더 이상 정보 찾느라 시간 쏟을 일 없을 거예요. 먼저 체육학사를 준비하는 이유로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취득, 체육교육대학원 진학, 트레이너 브랜딩 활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건강운동관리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체육 관련 전공의 전문학사 학위는 필수예요. 그래서 보통 전문학사로 딸지 학사로 딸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체육학사를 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개설된 교육원이 사실 많이 없기 때문에 오프라인 교육원을 병행하거나 관련 전공 자격증을 필수로 따야 하는 반면에 학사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훨씬 효율적이에요. 대부분 건강운동관리사 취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과 병행하면서 자격증을 준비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빠르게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시험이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없고 필기 합격률도 이십 퍼센트 내외라서 한 번에 붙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공부 시간 확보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교육원 선택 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수 난이도가 낮은 교육원을 선택하는 거예요. 레포트 분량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로 간단하게 제출하고 시험도 점수에 커트라인이 없는 교육원으로요. 그럼 자격증 공부하면서 응시 자격을 동시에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부담을 덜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체육교육대학원에 진학하려는 분들은 체육학사를 딴 다음에 교육대학원에 가서 졸업하면 중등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이 생기는데요. 이후 고시에 합격하면 체육선생님이 될 수 있어요. 사범대를 가거나 체대에서 교직을 이수하는 것보다 입시 문턱이 훨씬 낮고 시간 절약도 가능해서 이 방법을 정말 많이 선호하는데요. 하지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어요. 교육대학원은 학교마다 요구하는 선이수 과목이 모두 다 다르다는 건데요. 실제로 기준을 제대로 안 보고 과목들을 신청했다가 학위는 땄는데 대학원에 지원 불가한 사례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꼭 입시 요강들을 보고 선이수 과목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체크를 하고 그에 맞게 과목 설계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원 진학은 무엇보다 성적 관리가 제일 중요한데요. 내 목표가 좋은 성적 받기라면 시험 난이도나 채점 기준이 까다로운 교육원보다는 성적 잘 나올 수 있는 교육원을 일 순위로 두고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교육원마다 기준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나의 목적에 맞는 교육원을 잘 골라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 트레이너 브랜딩 목적이라면 요즘은 단순히 자격증 하나 있다고 신뢰받는 시대는 끝났죠. 체육학 전공 트레이너입니다. 이 타이틀만으로도 고객 신뢰도를 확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똑똑한 트레이너들은 빠르게 체육학위를 취득해서 마케팅에 활용하는 거죠. 이 경우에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위를 딸 수 있는 교육원이 최고인 거예요. 괜히 싸다고 등록했다가 중간에 수업을 다시 듣고 다시 학점을 따고 과정을 다시 이수해야 해서 후회하는 케이스도 정말 많거든요. 목적에 따라서 어떤 교육원이 나한테 적합한지 직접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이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개인별 상황에 맞춰 교육원 추천 도와드릴게요. 자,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몇 개월 걸리나요? 고졸은 영 학점부터 백사십 학점까지 풀로 채워야 해서 보통 일 년 반에서 이 년 기간이 걸려요. 이, 삼 년제 전문대 졸업자라면 이미 졸업한 학점을 활용하면 체육 전공학점만 채워 백사십 학점을 만들면 되는데요. 일 년 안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 년제 졸업자는 조금 더 쉬워요. 타전공 제도를 활용하여 전공 사십팔 학점만 채우면 끝납니다. 이것도 일 년 안에 끝나는 과정이에요. 단 자격증은 학점 인정 기준이 달라요. 고등학교 졸업자나 전문대 졸업자는 최대 세 개까지 자격증 인정이 가능하지만 사 년제 졸업자 같은 경우에는 전공 자격증은 무조건 한 개까지만 인정이 가능해요. 이 점은 반드시 주의해주세요. 난이도가 쉽고 학점 인정 많이 되는 가성비 좋은 자격증 딱 세 개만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추천하는 자격증은 스포츠 경영관리사 자격증이에요. 자격증 한 개로 전공 이십 학점까지 인정이 가능하고요. 무려 온라인 수업 일곱 과목 분량을 줄일 수 있는 아주 꿀 자격증이에요. 비전공자도 쉽게 응시가 가능하고 시험은 일 년에 세 번 기회가 있고 필기와 실기를 포함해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공부하면 충분히 합격 가능하기 때문에 체육학사 준비생들의 국민 자격증이에요. 두 번째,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인데요. 복싱, 양궁, 골프 등등 종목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시험은 일 년에 한 번 진행되며 필기와 실기로 나뉘어져 있고 난이도는 낮은 편이에요. 관련 업종에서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미 종목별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은 편이라서 혹시 내가 취득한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테셋 자격증이에요. 이 자격증은 경영학 자격증인데요. 학점은행제 학사과정은 전공과 관련 없는 일반 자격증도 한 개까지는 학점으로 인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간 단축을 위해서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입니다. 경제 이해력 시험으로 하루에 한두 시간씩 삼 주 정도 공부하시면 충분히 합격 가능한 난이도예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스포츠 경영관리사와 테셋 조합인데요. 이 두 개면 학위 기간을 최대 일 년까지도 줄일 수 있습니다. 체육학사는 언제 시작하는지, 어떻게 설계하는지에 따라 온라인 수업으로 모두 취득할 수도 있고 자격증과 독학사 시험을 병행해야 하는 등의 세부적인 학습 계획이 달라지게 돼요.
학점은행제 체육 전공 과목은 학기마다 개설 여부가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미리 일정들을 확인하고 계획 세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현재 내 상황에 맞는 계획이 궁금하거나 교육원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개인별 상황에 맞춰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